안녕하세요, 우기부기입니다. 슈프림 4주차는 슈프림과 나이키의 콜라보 제품들이 나왔는데요. 기대한 것보다는 좀 아쉬웠습니다. 디자인은 이뻤지만 슈프림보다는 이제 나이키의 느낌이 강하게 들어가다 보니 콜라보의 느낌이 좀 부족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의류는 구매를 안하고 신발과 모자를 구매를 했는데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슈프림이 맥스류랑 이제 콜라보를 자주 하는데요. 이번에는 맥스 원이랑 콜라보를 했습니다. 블랙 색상이 무난해서 구매를 했고요. 디테일을 보면 신발 왼쪽, 오른쪽에 자수로 small swoosh가 있고요. 뒤에는 World Famous 글자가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뒤쪽 outsole에는 이제 슈프림 글자가 음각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번 콜라보의 가죽 재킷이 나왔는데요. 뱀피 가죽이 컨셉인지 big swoosh는 뱀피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tongue 쪽을 보면 나이키 로고와 슈프림 박스 로고가 패치되어 있고 슈프림 글자가 박힌 듀브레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듀브레 바로 밑에도 슈프림의 연도인 1994가 자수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 맥스는 심플해 보이지만 슈프림의 깨알 디테일들이 좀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네, 맥스원 가죽은 부드러워서 굉장히 편하지만 날카로운 곳은 좀 피해서 걸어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 레이스는 역시나 두 개를 줬는데요. 무지 레이스보다는 슈프림 글자가 적힌 슈프림 레이스가 이번 맥스에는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서 교체를 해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는 SB 덩크류들은 285사이즈, 포스는 280 사이즈를 신는데요. 맥스도 같은 사이즈로 갔습니다. 맥스1이 앞쪽이 좁아져서 up할까 하다가 동사이즈로 갔는데 생각보다 잘 맞아서 다행인 것 같습니다. 포스는 착용감은 좋지만 좀 무거운 감이 있는데요. 맥스는 포스보다는 더 가벼운 것 같습니다. 착용감도 가죽 때문인지 좋은 것 같네요. 다음은 슈프림 나이키 러닝햇 제품입니다. 드랍 리스트에서 제품 이미지를 보고는 무조건 작을 것 같아서 구매를 안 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깊고 안 작다는 글을 보고 일본에서 구매한 제품을 데리고 왔습니다. 제 머리 사이즈는 머리카락 포함 57에서 58cm이고요. 캠프캡은 거의 다 사이즈가 잘 맞는데요. 제 일반적인 chino 캠프캡 기준으로 제 머리 사이즈에 딱 착용감이 좋았습니다. 착용하기 전에 러닝의 디테일을 보면 앞쪽에 swoosh 자수 챙 끝에 슈프림 자수, 그리고 뒤에는 에어맥스 글자가 자수로 되어 있고요. 길이를 조절하는 찍찍이에는 슈프림 글자가 스카치로 되어 있습니다. 치수가 55에서 57로 되어 있는데요. 착용해보니 둘레는 조절이 가능해서 딱 맞게 들어갔고요. 생각보다 깊이감이 있어서 머리에 쏙 들어가는 착용감을 받았습니다. 러닝햇이다 보니 위에는 통기성이 좋게 메쉬로 제작되었고요. 안쪽에는 땀을 잘 흡수하고 배출할 수 있게 부드러운 끈으로 안에 내피가 덧대져 있습니다. 이번 모자는 운동할 때나 마시 나갈 때 자주 손이 갈 것 같아서 좀 잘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리뷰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